지금까지 한성 복면 가스펠 왕을 즐겁게 보셨는지요? 이제 참가자의 복면을 벗고 얼굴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1번 복음 전하다 목청 터진 사도 바울은 누굴까요? 자, 복면을 벗어주세요. 네, 사교구 강민혁 집사님이었습니다. 2번 바람과 함께 살 빠지다 요게벳과 슈퍼 울트라 캡숑 모세의 얼굴을 공개합니다. 복면을 벗어주세요. 네, 3교구 박신영 집사님이었습니다. 3번 포비는 과연 누굴까요? 자, 복면을 벗어주세요. 네, 포비는 5교구 참가자입니다. 조진표, 김민석, 성원석, 그리고 김주원 학생입니다. 4번 불자전거 타고 하늘에 올라간 엘리야의 복면을 공개합니다. 복면을 벗어주세요. 네, 엘리야는 2교구 석형기 집사님이었습니다. 5번 생기다만 다니엘은 누굴까요? 복면을 벗어주세요. 네, 다니엘은 8교구 정우영 집사님이었습니다. 6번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망사는 과연 누구일까요? 복면을 벗어주세요. 네, 망사는 3교구 강신우 집사님이었습니다. 7번 육아는 즐겁게 비글부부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의 복면을 공개합니다. 복면을 벗어주세요. 네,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는 1교구 조중현, 안미경 집사였습니다. 8번 별처럼 빛나는 에스더는 누구일까요? 복면을 벗어주세요. 네, 에스더는 2교구 이은영 성도님이었습니다. 9번 무지개가 무지하게 좋은 노아의 복면을 공개합니다. 복면을 벗어주세요. 네, 노아는 7교구 오용득 집사님이었습니다. 10번 산전수전에서 승리한 요셉은 누구일까요? 복면을 벗어주세요. 네, 요셉은 2교구 김재훈 집사님이었습니다. 11번 정신줄 놓은 다윗 왕의 복면을 공개합니다. 복면을 벗어주세요. 다윗 왕의 정체는 7교구 손재영 성도였습니다. 12번 하나님만 바라보는 곰은 누구일까요? 복면을 벗어주세요.
네, 곰의 정체는 육교구 김기주 집사님이었습니다. 네, 모든 참가자의 얼굴이 공개되었습니다. 수고해주신 모든 참가자분들께 다시 한번 박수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이제 여러분이 보내주신 투표를 발표하겠습니다. 투표는 여러분이 보내주신 문자로 집계하였습니다. 투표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해드립니다. 이제 3위부터 순위를 발표하겠습니다. 3위는 바로 복음 전하다 목청 터진 사도 바울 강민혁 집사입니다. 강민혁 집사는 선을 행하며를 힘차게 뜨겁게 불러주셨고 특히 인터뷰가 인상 깊었다는 투표자의 의견이 있었습니다. 자, 2위를 발표하겠습니다. 2위는 네, 축하합니다. 2위는 요게벳 박신영 집사와 모세 연혜림 어린이입니다. 요게벳의 노래를 부른 엄마와 딸의 찬양과 가사의 내용이 큰 감동을 주었다고 많은 분들이 의견을 주셨습니다. 이제 대망의 1위를 발표할 시간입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1위는 과연 누가 될지? 1위는 바로 네, 축하합니다. 1위는 산전수전에서 승리한 요셉 김재훈 집사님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찬양이면 찬양, 연기면 연기, 은혜면 은혜, 모두가 좋았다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으로 복면 가스펠왕에 준비한 모든 순서가 끝이 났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면서 사회를 맡은 한성교회 꽃미남 보이스 저 양영훈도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